소니에서 새로운 카메라인 지브이이 텐을 공식 발표하였습니다. 오늘은 소니의 공식 유튜브 채널의 영상으로 공개된 지브이이 텐 카메라의 정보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영상 편하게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러닝버드입니다. 제가 이번 지브이이 텐 카메라의 공개 영상을 보고 느낀 점은 이제 카메라에 대한 특별한 지식이 없어도 누구나 쉽게 영상을 촬영할 수 있을 만큼 편의성이 많이 확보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소니에서는 이번 지브이이 텐을 브이로거를 위해 설계하고 만들어진 카메라로 소개했는데요. 어떠한 특징들을 지니고 있는지 소니 공식 영상의 내용들을 토대로 간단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브이이 텐은 이천사백이십만 화소의 에이피에스씨 센서가 적용된 크롭바디 카메라입니다. 무게는 약 삼백사십삼 그램으로 경량화되어 있고 검은색과 흰색의 디자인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소니에서 지브이이 텐을 브이로그 카메라로 소개하고 있듯이 바디의 전반적인 구성은 영상 촬영의 편의성을 확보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디 상단을 보시면 대부분의 버튼들이 우측에 위치해 있고요. 전원 movie 버튼, 줌 레버, 셔터, slow and quick, background defocus 등의 기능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디 후면에는 메뉴, function, 조작 휠, 재생 버튼들이 위치해 있고 일반적인 소니 카메라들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제품 소개에 특화된 product showcase 기능이 삭제 버튼에 추가되었다는 점을 차이점으로 볼 수가 있고요. 엘시디 스크린은 swivel 타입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면부에는 현재 촬영 중인지 아닌지를 쉽게 알 수 있는 tally lamp가 위치하고 있고요. 좌측면부에는 마이크 단자, 유에스비 C 타입 단자, 유에스비 멀티 단자, 이어폰 단자가 차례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측면부에는 에스디카드를 삽입할 수 있는 곳이 있고 그 외 특별한 기능이 있지는 않고요. 하단부에는 배터리를 삽입할 수 있는 공간과 삼각대와 연결할 수 있는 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포케이 삼십 프레임 rate까지 촬영이 가능한 지브이이 텐 카메라는 식스케이의 oversampling을 통해 뛰어난 해상도의 포케이 영상을 구현하고 저조도 환경에서도 좋은 quality를 확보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 비해서 열 배 정도 큰 에이피에스씨 엑스모어 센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훌륭한 화질과 뛰어난 보케 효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소니의 강점인 뛰어난 오토포커스 성능 역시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빠르고 정확한 오토포커스, real-time eye autofocus, real-time tracking 성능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토포커스 성능과 관련된 특징적인 기능이 바로 Product Showcase라는 메뉴인데요. 제품에 대한 소개나 리뷰를 할 때 피사체의 포커스를 정확하게 잡아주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활성화시키면 얼굴과 제품이 같이 화면에 보여지는 상황에서도 얼굴보다 제품의 포커스를 우선하여 잡도록 설정을 해줍니다. 얼굴을 의도적으로 손으로 가리는 행동이 필요 없다고 하네요. 그리고 오토포커스의 전환 속도 또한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촬영하고자 하는 장면을 어떻게 연출할 것인지에 따라서 이 값을 원하는 값으로 설정하고 사용하면 좋을 듯 합니다. 별도로 특정한 세팅을 하지 않아도 피부톤을 자연스럽게 표현해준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많이 좋아졌지만 소니의 피부톤 표현력이 타사에 비해 조금 떨어진다는 평이 많았는데 이번 지브이 이텐 카메라에서는 얼마나 개선되었는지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oft Skin Effect라는 기능을 활용하면 피부를 보다 밝고 화사한 느낌으로 표현해줘서 별도의 보정 없이도 좋은 느낌의 영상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넓은 dynamic range의 에스로그 쓰리 및 에이치엘지와 같은 picture profile을 제공해서 후보정을 통해 더 풍부한 색감을 재현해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팔 비트의 색 개조이기 때문에 에스로그 쓰리와 에이치엘지 picture profile을 사용하실 때에는 주의를 기울이셔야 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브이 이텐 카메라에는 세 방향의 지향성 캡슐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어서 별도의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훌륭한 수음 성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별도 액세서리인 windscreen과 함께 사용하면 야외에서도 바람소리가 줄어든 깔끔한 음성 녹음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디지털 오디오 인터페이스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외부 마이크를 연결해서 더 좋은 음질의 녹음을 할 수가 있고요. 지브이 이텐 카메라와 컴퓨터를 유에스비 C타입 케이블로 연결하는 것만으로도 quality 있는 라이브 스트리밍 방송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개인 스튜디오에서 라이브 방송을 많이 하는 분들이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능으로 보이고요. 요즘같이 업무적으로도 화상회의가 활성화되어 있는 시기에도 활용성이 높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브이 이텐 카메라가 영상에 특화된 바디이기는 하지만 스마트폰보다 큰 센서와 훌륭한 오토포커스 성능으로 사진 또한 뛰어난 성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연속 촬영은 일 초에 열한 장까지 가능하고요. 사람과 동물의 eye tracking도 가능하기 때문에 정확한 초점의 사진 촬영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지브이 이 십 카메라는 육십여 종류의 소니 native E-mount 렌즈와 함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파워 줌 렌즈와 함께 사용하면 줌 레버를 통해 편리하게 zoom in zoom out을 할 수가 있고, 촬영 상황에 맞게 광각 렌즈나 매크로 렌즈 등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wireless shooting grip과 함께 사용하면 카메라의 여러 기능들을 shooting grip에서 원격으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브이로그 촬영도 편리하게 진행할 수 있고 미니 삼각대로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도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같은 브이로그 카메라이지만 지브이 원 카메라가 렌즈 일체형으로 더 컴팩트하다면 지브이 이 십 카메라는 에이피에스씨 센서로 영상의 퀄리티를 더 확보한 카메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디 상단에 위치한 에스엔큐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슬로우 모션 영상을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풀에이치디를 기준으로 백이십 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Background defocus는 인물의 배경이 되는 풍경의 out-focusing 효과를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사용하는 렌즈와 피사체와 카메라의 거리에 따라 out-focusing 효과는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이 기능은 out-focusing 효과를 더 크게 만들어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얼굴 우선 자동 노출 기능은 얼굴 부분의 적정 노출이 맞춰지도록 자동으로 카메라가 밝기를 조정해주는 기능입니다. 얼굴의 노출을 맞춰주기 때문에 단순한 아이에스오 auto보다 더 진화된 기능으로 보여집니다. Image stabilization 기능 역시 탑재가 되어 있어서 active mode로 설정하고 촬영을 하게 되면 아주 강력한 손떨림 방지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공식 발표된 소니 지브이 이 십 카메라의 특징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카메라에 대한 지식이 없어도 누구나 쉽게 활용할 수 있게 출시된 뛰어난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영상과 사진에 입문하시기에도 좋은 카메라라고 생각이 되고요. 가격 역시 공식적으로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비에이치포토 사이트를 기준으로 육백구십팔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팔십만 오천 원 정도의 가격이 예상되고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렌즈를 따로 구입해야 한다는 점이 있기는 하지만요. 공식적인 판매 시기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추후 업데이트된 소식이 있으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브이 이 십 카메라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